이제 일 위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과연 누가 차지했을까요? 밀당 없이 그냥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이공이공 듀더클 어워즈 영광의 일 위는요?
칠월 이십육일 일요일에 방송된 라포엠 개인기 교수서 편입니다.
이야, 빰빠람빠빰 빰빠밤.
와. 자, 오늘 일 위는 특별히 전화 연결로 비대면 축하를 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속한 대로 전화 연결 바로 갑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우리 라포엠.
야.
아, 네 분 다 계신 건가요?
네, 네.
네, 있어요.
인사 한번 할까요?
아유, 정말 아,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라디오에서 인사드리는 건
네.
네.
저희 듀더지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듀더지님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포엠입니다.
이야.
예. <laughs>
네.
아,
저희 그 이공이공 듀더클 어워즈에서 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라포엠 이 친구들은 일 등 아니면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과찬이시네.
어.
아, 이번에 저희랑 또 경연을 또 하잖아요.
어, 올스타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저희 이 위라도 좀 시켜주십시오.
<laughs>
<laughs> 아, 아니, 즐겁게 합시다, 우리.
네. 듀더클도 그 라포엠 여러분들이 나와주셔갖고 굉장히 또 잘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럼, 그러면 저희가 또 언제 한번 나가면 될까요?
아유, 어, 나와주실 거예요? 이렇게 말만 하는 거 없기. 뭐, 당연히 저희는 수락이죠. 무조건.
아니, 아니, 그러면 아예 그 내킨 김에 저희 다음 주에 만나죠?
어. 다음 주에.
네. 어때요? 다음 주 시간 되세요?
저희는 뭐, 시간 맞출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저희 일월 일일 십 년 특집에 라포엠 함께 해주시죠.
네? 와, 야, 이렇게 캐스팅 하는 건가요?
저희는 뭐 바로, 저희는 바로예요.
네. 저희는 원래 학연으로 캐스팅을 합니다.
어.
네. 아, 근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 최근에 미니 앨범 나오셨죠?
네, 미니 앨범 나와서 요즘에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렇게 많이 팔았다고.
네. <laughs> 아, 뭐, 감사하게도,
어.
네.
라포, 좋습니다.
앨범 자랑할 시간을 좀 드릴게요.
어, 라포의 미니 앨범이 나왔습니다. 아주 저희의 영혼과 또 온 마음을 다해 갈아 넣은 그런 미니 앨범이고요. 어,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어, 앞으로 라포엠 많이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듀에토 형님들과 함께 또 계속 또 재밌는 작업도 한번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요.
예.
저희가 그 또 남은 이야기들은 저 일월 일일에 또 같이
네.
어, Yes.
만나서 맹구 업그레이드 버전도 연습하셨죠?
<laughs> 기훈 씨, 기훈 씨.
아, 아이고.
네, 기훈 씨.
<laughs>
기훈이
이거 감사하다는 말씀 하나 드리고 싶었는데,
네.
네네.
네, 제가 개인기를 거의 태어나서 처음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해봤던 거거든요.
오!
그래서 진심으로 선배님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어, 다음에 출연하게 됐을 때는 저의 또 그런 개인기가 준비되어 있다는 점.
예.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남은 이야기들은 일월 일일에서 하고요.
예.
정말 다시 한번 어워즈 일 위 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조만간 봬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 어쨌든 일 위를 했다는 거는 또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아, 우리 형님들과 함께 우리 남은 또 활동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다 같이 윈윈하는 그런 또 아름다운 또 연말 그리고 이제 새해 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야, 지금까지 라포엠이었습니다.
라포엠이었습니다.
포엠이었습니다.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공이공 듀더클 어워즈. 야, 일 위를 차지한 라포엠과 전화 연결까지 해봤습니다.
짧아서 아쉬운 분들은 일주일만 기다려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신년 특집의 라포엠 완전체가 찾아옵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끝곡은 라포엠 노래로 들을게요.
Falling Slowly, 라포엠 라이브 음원으로 들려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꽉 찬 듀더클에서 만나요. 월화수목금토일 듀에토.